안녕하세요. 퍼스널 브랜딩 전문가 장이지입니다. 나를 어떻게 브랜드 네이밍으로 정할까? 내가 상품이 되는 거예요. 이제 내가 상품입니다. 와, 누가 나한테 이걸 좀 해준다면, 나를 브랜딩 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? 잘못됐다, 잘됐다, 이게 좋은 거다, 나쁜 거다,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와, 이거다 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 있잖아요. 남들도 다 합니다. 그 남들도 다 아는 생각 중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차별성을 찾을 수 있을까? 자, 여러분들이 퍼스널 브랜딩 이제 상담을 갈 거예요. 두 분 중에 내가 한 분을 선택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분한테 가시겠어요? <laughs> 조금이라도 내가 조금이라도 남들보다 요만큼이라도 뭔가를 조금 더 경험했어요. 또는 요만큼이라도 좀 더 잘하는 것 같고요. 또는 요만큼이라도 내가 조금 더 그걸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것들이 있다면 타인에게 나눠요. 알려주세요. 그래서 그들과 함께 성장할 때 여러분들의 브랜드 가치는 빛이 날 겁니다.